화창한 날씨에 무림맹 본부. 화려하고 맛있어 보이는 음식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당장이라도 부서질 것 같은 의자에 걸터앉은 이 남자. 그가 바로 무림맹 맹주 후공인데요. 후공과 농담을 나누는 제갈해. 둘의 사이가 꽤나 각별해 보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통통한 매력을 어필하는 후공. 제갈해는 후공과 함께 했을 때 기분 좋게 웃을 수 있었습니다. 환하게 웃는 제갈해가 소식을 전해준다고 하는데요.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 두 가지가 있다고 하네요. 첫 번째로 좋은 소식은 농림왕의 소방목 성공이라는 소탈한 내용. 두 번째 나쁜 소식은 바로 검성이 움직였다는 내용입니다. 검성은 무림맹으로 향하는 것 같은데요. 검술에 굉장한 조예가 있는 검성이 왜 무림맹으로 오는 걸까요? 바로 후공을 만나러 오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는 제갈해에게 도망갈 거라는 후공. 장남인지 진담인지 무림맹주의 자리도 넘길 것이라고 하는데요. 제갈해는 그런 후공의 검술을 보고 싶은 눈치입니다. 사실 모습은 이렇게 보여도 후공은 천하제일인이었는데요. 뭐 지금은 살이 쪄서 걷는 것도 쉽지 않다고 하네요. 그런 후공에게 어디로 도망가든 따라간다고 하는 제갈해입니다. 그렇게 대화를 하던 중 갑자기 무언가를 느낀 후공. 어디선가 느껴지는 검성의 힘. 검성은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베어내고 있었는데요. 마치 주화입마에 든 것 같은 모습이었죠. 사실 검성은 후공과도 친분이 있는 고고한 성품의 검사였는데요. 검성의 위치를 알아낸 후공이 천장을 뚫으며 날아갑니다. 그 시각 검성은 사람들을 학살하고 있었고 고고했던 그의 인품은 온데간데 없어 보였습니다. 그가 주화입마에 빠진 이유는 후공에 대한 질투심. 절대 강자인 후공이 있는 한 자신은 언제나 겸허했어야 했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후공의 그림자에서 마에 빠져버린 검성. 이제는 사람들을 베어내면서 즐거움을 느낍니다. 그렇게 폭주하고 있는 검성. 그때 후공의 기운이 검성을 덮치기 시작하고 순식간에 검성의 양팔을 잘라버리는데요. 후공의 기운은 너무나도 강인해 보였습니다. 자신의 옛 친우였던 검성을 내려다보는 후공, 그리고 자신의 질투심의 대상인 후공을 올려다보는 검성. 그렇게 검성은 후공의 손에 최후를 맞이하고 옛 친우를 자신의 손으로 처리한 후공은 공허함을 느낍니다. 검성의 최후를 보면서 생각에 잠기는 후공. 후공은 반년 전에 있었던 일을 꿈으로 꾸었던 것인데요. 자신이 누워있는 공간이 자신의 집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그렇게 침대에서 일어나는 후공이지만 뭔가 이상한데요. 자신의 몸 상태가 정상의 상태가 아님을 눈치채고 거울을 보면서 놀라는 후공입니다. 거울 속에는 원래 자신의 몸이 아닌 젊지만 병약한 몸이 있었고 후공은 이것이 혼을 바꿔치기 하는 환혼이라고 확신하는데요. 하필 이런 병약한 몸으로 환혼당해 억울해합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원래 몸이 걱정되기 시작하는데요. 원래 자신의 몸에 이 병약한 몸에 혼이 들어갔을 거라고 짐작하는 후공입니다. 아무튼 후공 입장에서는 큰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정신을 차리고 집안을 살펴보니 부잣집의 냄새가 나는데요. 그때 후공에게로 다가오는 인기척이 느껴집니다. 한 노인이 후공에게 다가오는데요. 천하사고의 범천이었죠.
말투로 보아하니 환혼은 범천의 짓인 것 같진 않네요. 범천은 손에 웬 보따리 하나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후공에게 알 수 없는 말을 하며 본인에게 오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범천의 옆자리에 털썩 앉는 후공. 범천이 보따리에 싸운 것은 마치 영단같이 생긴 약 한 알이었습니다. 그러나 슬픈 범천의 눈빛과 소원을 들어주겠다는 이상한 말투로 미루어 보아 그것이 영약이 아니라 독약이라는 것을 알아챈 후공. 잠시 자신이 후공이 아니라는 것을 자각하고 질문을 하는데요. 자신의 몸이 걱정된 후공은 무림맹주에 대해 묻고 정신 못 차린 자신의 손자에게 화가 난 범천. 후공은 흥분을 가라앉히려 날이 밝거든 이야기하자고 합니다. 그러자 후공을 덮치는 범천인데요. 후공을 바닥에 눕히고 손에 든 독약을 먹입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손자에게 죽으라고 소리를 지르는데요. 일촉즉발의 상황. 후공은 간신히 일어나 범천의 뒷목을 치고 넘어갈 뻔했던 독약을 토해내게 됩니다. 하지만 약기운 때문일까요? 휘청이는 후공. 그렇게 바닥에 쓰러지면서 의식을 잃은 것만 같습니다. 바닥에 쓰러진 후공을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보는 범천인데요. 후공은 위기를 감지하고 최후의 비책을 사용하려고 하고 즉시 할아버지를 외치며 살고 싶다고 합니다. 그 모습을 본 범천, 뭔가 이상하다 생각해 의원을 부르게 됩니다. 그 시각 다른 곳에서 눈을 뜬 한 사람, 바로 환혼이 된 진짜 후공의 몸이었는데요. 환혼이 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칼을 뽑아 바로 목에 들이미는데요. 난리가 난 무리맹 본부입니다. 후공의 소식을 들은 제갈해는 충격에 빠지게 되죠. 환혼이 된 후공은 자결을 한 것이었습니다. 한편 독약을 먹고 쓰러진 후공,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하는데요. 후덕했던 후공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수척한 모습, 그리고 쓰러진 손자의 모습을 보며 생각에 잠긴 범천입니다. 누워있는 후공에게 문병을 오는 사람이라고는 형제들, 그리고 자신에게 독약을 준 범천뿐이었죠. 후공은 천하서고에 뭔가 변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천하서고의 대공자 범항은 늘 죽음을 갈구했던 인물. 천하서고의 이런 암울한 분위기는 범항 때문이었죠. 후공은 자신이 범항의 몸에 들어온 이유를 알아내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 병약한 범항의 몸을 회복시키고 누가 자신에게 이런 일을 꾸몄는지 알아내 복수를 다짐합니다. 그런 생각 중 누군가가 자신을 보고 있는 걸 눈치채는데 그 사람은 바로 범항의 시녀인 송화였죠. 하지만 범항의 몸에 들어온 후공은 누군지 알 리가 없습니다. 아무튼 배가 고픈 후공은 송화에게 죽을 끓여오라고 하는데 별거 아닌 일 같지만 송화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아무래도 환혼 전 범항에게 당한 사람이 많아 보이네요. 그리고는 송화는 범항에게 울면서 말을 하는데 아무튼 배가 고픈 후공은 밥이 먹고 싶기만 합니다. 후공은 이내 송화에게 정보를 얻어낼 생각을 하는데요. 뜬금없이 본인에게 무림맹주를 물어보는 범항에게 어이없어하는 송화. 본인이 생각하는 후공에 대해 말을 해주고 그런 송화의 말에 후공은 환혼된 시간대가 이전 자신의 시간대와 같다고 확신하죠. 그로부터 열흘 후 후공은 몸의 건강을 거의 회복했는데요. 변해가는 대공자를 지켜보는 범천. 그 앞에서 후공이 자결했다는 이야기를 듣는 후공.
충격적인 말을 듣고 이를 갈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분노한 채 죽여버리겠다며 난동을 피우죠. 환혼된 자신이 죽었다는 말에 충격이 컸나 봅니다. 그리고 범천은 죽고 싶다가 아닌 죽이겠다는 말을 듣고 놀라고 이내 의원과 함께 감동을 먹게 되네요. 자결해버린 본체 때문에 다시 자기 몸으로 돌아가는 것은 불가능해졌고 후공은 다른 방법을 생각하게 되는데 수련을 통해 자신의 경지를 되찾으려 합니다. 그런 범항을 보고 놀라는 범천. 생전 처음 보는 손자의 훈련 소식에 놀랐던 것이죠. 후공은 온 힘을 다해 병약한 범항의 몸을 바꿔갔고 범천의 입장에서는 마치 무리를 하는 것으로 보일 정도였죠. 심지어는 식사까지 늘렸다는 소식에 범천과 의원은 과거에 있었던 일이 생각이 나는데요. 바로 일 년 전 범항은 지금과 같은 모습이었는데 병약했던 모습을 탈피하려는 듯 밝아진 모습의 범항. 하지만 그렇게 모두의 관심을 멀어지게 하고 목을 메었던 것이죠. 마치 미친 것 같은 범항의 모습이 모두의 뇌리에 각인되었습니다. 의원은 범천에게 마치 그때와 같은 행동일 거라고 말을 하고 범천은 범항과 얘기해보겠다며 불러오라고 하죠. 그리고는 범항에게 여러가지 질문을 하는데요. 방금까지 단련을 하고 온 듯 거친 숨을 몰아쉬는 후공. 심지어는 범천의 앞에서도 단련에 여념이 없고 범천은 이 모습을 보며 기뻐하고 있었죠. 그런 범천에게 범항은 죽었다고 말하는데 후공은 자신의 포부를 범천에게 밝히게 됩니다. 너는 누구냐는 범천의 말에 후공은 대답하죠. 바로 천하제일인이라고 말입니다. 야심한 밤, 한 주루, 천하사고의 삼공자인 범몽과 이공자인 범윤이 술자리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들은 타락한 범항을 못마땅하게 여기고 있었죠. 심지어는 범천마저 죽을 뻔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범항이 무언가 달라졌다는 범몽. 그런 범몽의 말을 듣고 치가 떨리는 범윤은 술상을 내팽개치며 범몽에게 화를 내고 무서워서 피하냐는 범몽의 말에 범몽에게 주먹을 내지르려고 하게 되죠. 하지만 이내 이성을 되찾으면서 범몽에게 자신이 범항을 만나러 가겠다고 말하며 주류를 나섭니다. 그 시각 후공은 여전히 수련에 여념이 없었고 이제는 어느 정도 체력이 많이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송화가 나서서 후공의 수련을 도와주고 있었죠. 그때 이들의 앞에 나선 범윤과 범몽. 후공은 형님에게 버릇없이 구는 동생들을 참교육해주려 합니다. 범윤에게 한숨을 쉬며 훈계하는 후공. 이에 지지 않고 맞받아치는 범윤입니다. 범윤의 태도를 본 후공은 송화에게 막대기를 가져오라고 하고 막대기를 붕붕 휘두르며 몸을 푸는데요. 천하제일인이었던 후공에게 이 정도면 명검이었죠. 그리고 몽둥이로 개 한 마리 잡아보려는 후공. 개를 도발하기 시작하는데요. 도발에 걸려든 범윤, 후공에게 달려듭니다. 그런 범윤에게 몽둥이질을 시작하는 후공. 범윤은 병약했던 범항을 생각하고 코웃음 쳤지만 수련의 성과를 몸소 보여주는 후공이네요. 우연일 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범윤. 달밤의 몽둥이질 시원하게 당해버렸네요. 하지만 그럼에도 범항을 형님으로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는데요.
후공의 몽둥이 찜질이 다시 시작됩니다. 부러진 몽둥이로도 범윤 정도는 쉬운 편이죠. 순간 후공의 빈틈을 노려 무공을 사용하려는 범윤. 사실 일부러 각을 내줬던 것이었고 범윤에게 정 정신을 못 차리겠다면 대신 다른 걸 깨주겠다고 하는 후공. 범윤의 소중한 그곳을 몽둥이로 강타하는데요. 순간 깨어져서는 안 되는 것이 깨어진 범윤. 망나니 동생의 정신건강을 이렇게 치료하네요. 송화가 말려도 어림없이 동생을 쥐어패는 후공. 그제서야 벌떡 일어나 형님이라고 소리치는 범윤입니다. 살고 싶어서라도 형님이라는 호칭을 쓰지 않을 수가 없네요. 후공도 그런 범윤을 보고 호통을 치고 어디서 이상한 말을 주워듣고 온 범윤은 다시 몽둥이 찜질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운명입니다. 그렇게 두들겨 맞고 누운 범윤. 하지만 무언가 이상한 기분인데요. 형님이라 부른 건 범항으로 인해 집안이 풍비박산 났을 때 이후로 처음이었죠. 그런 범윤을 찾아온 범몽. 눈물을 흘리면서 무언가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범윤이 몽둥이를 맞아준 것으로 보았나 봅니다. 그러자 놀라면서 범몽에게 반문하는 범윤. 범항의 실력이 자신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런 줄도 모르고 눈물을 흘리는 범몽. 자기가 범윤의 복수를 해주겠다는 터무니없는 소리를 하네요. 다음날 아침이 되고 역시나 수련에 매진 중인 후공. 어젯밤 자신의 실력에 실망을 한 눈치인데요. 아직 범항의 기억을 다 찾지 못해 정신합일이 완전치 않은 탓이었죠. 그때 문을 박차고 들어오는 범몽. 큰형님한테 버릇없이 소리치는데요. 쌍절곤을 휘두르면서 덤벼오는데 뒤에서 그런 범몽의 뒤통수를 때리면서 등장하는 범윤. 범항에게 예를 갖춰 인사를 올립니다. 몽둥이 찜질의 효과는 엄청났다 네요. 한편 다같이 범천에게로 간 형제들. 범항의 숙부인 범강이 수척해진 얼굴로 이들을 반기고 건강해졌다는 소식을 듣고는 범항의 손을 덥석 잡습니다. 물론 후공은 기억이 없기에 아픈 연유를 묻지만 자신을 피하는 범강의 모습에 대강 이유를 알게 되었죠. 대충 다른 이유로 얼버무리는 범강이지만 그런 범강의 모습을 보면서 후공은 확신하게 되었죠. 모든 천하서고의 어두운 면은 바로 자신, 범항에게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범강은 자신의 눈도 제대로 쳐다보지 못했고 가문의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죠. 그런 고민을 하는 후공에게 범윤이 말하는데 범항은 줄곧 서재에 있는 시간이 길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서재에 분명 단서가 있을 거라 생각하는 후공. 그렇게 천하서고의 서재로 향합니다. 한참을 방치되었는지 먼지가 수북한 서재. 책들 사이에서 반대로 꽂혀있는 책 한 권을 발견하는데요. 다른 책들과는 달리 먼지가 덜 쌓여있는 책. 책을 펼치자 종이 두 장이 떨어집니다. 바로 범항과 주양과의 주고받았던 서신이었죠. 주양의 정체를 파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후공입니다. 그때 책을 꽂자 넘어지는 책장. 자신에게 쓰러지는 책장을 보고 놀라는 후공인데요. 책장과 후공이 부딪히지만 진법이 작동하기 시작하죠. 책장에는 숨겨져 있던 진법이 걸려 있었던 것입니다. 진법이 발동되자 추운 겨울이 보이고 심지어는 겨울의 한기마저 생생한데요. 어린 범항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생전의 범항의 어머니의 모습도 보이죠. 범항을 사랑으로 챙겨주는 범항의 어머니.
모자의 모습이 사랑스럽기만 합니다. 이때 범왕은 어두운 면이 없는 밝은 아이였는데요. 후공도 행복한 추억을 보고 기분이 좋아지죠. 그리고 갑자기 바뀌는 시간대. 범왕의 어머니는 건강이 안 좋아 보이는데 범왕을 곁으로 부릅니다. 몸이 아픈 어머니를 보며 눈물을 흘리는 범왕. 그 모습을 보고 잊고 있던 범왕의 기억을 떠올리는 후공입니다. 다시 장면이 바뀌고 이번엔 집안인데 엎드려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범천의 모습. 범왕의 아버지는 아내가 죽은 뒤 얼마 안가 죽었고 가문의 모든 이들이 이 모습을 보게 되었던 것. 그리고 어린 범왕 또한 이 모습을 보게 되었고 그렇게 범왕의 멘탈은 완전히 나가버렸죠. 범왕은 그 이후 자결을 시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진법이 끝나자 후공의 몸에 범왕의 기억이 전부 돌아왔고 이후 눈물을 흘리면서 서재에서 깨어나게 된 후공. 후공의 주위에 가문의 사람들이 와 있었고 범천은 혹여나 예전에 범왕이 될까 걱정하는 모양입니다. 그런 범천에게 걱정하지 말라며 말하는 후공. 그들은 범왕의 기억이 돌아오는 것에 걱정이었지만 범왕의 모든 기억을 가진 후공은 사람들을 안심시킵니다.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어버린 범왕. 범왕의 기억을 되찾은 뒤 처음 맞는 아침. 본격적으로 후공은 내공을 쌓기 시작합니다. 그는 천하서고의 범왕으로 살 생각이 없었죠. 돌아온 천하서고의 대공자가 된 후공입니다. 진법으로 철통 같은 보안이 되어 있고 각종 영역과 비급이 있는 천하서고는 후공에게는 천국이었고 후공은 가문의 일부터 천천히 처리하기 시작합니다. 가문의 중심에는 가문을 휘어잡고 있는 총관 곽도가 있었죠. 곽도에게 과한 신뢰를 주고 있었던 가문의 사람들. 이상한 낌새를 눈치채고 곽도의 권한을 줄이려 합니다. 그리고 송화를 시켜 글을 쓰는 후공. 주양을 만나고 싶다는 글을 시켜 쓰게 하죠. 며칠 뒤 천하서고에서 지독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고 무슨 일인지 동생들에게 묻는 후공. 진법에서 뭔가 일이 벌어진 것 같네요. 부몽에게 진법을 고치라 명합니다. 객잔으로 향한 후공. 식사를 하려는데 마침 객잔에 서문세가와 염화각의 공자들이 있군요. 그때 큰 소리가 나기 시작하는데 웬 남자가 밥그릇에 모기가 들어있었다며 소리치는데 주인장에게 열량을 뜯으라고 하는 걸 목격하게 됩니다. 그 남자 앞으로 다가가는 송화, 그리고 남자에게 돈을 내미는데요. 시끄러운 게 싫었던 후공이 돈을 그냥 준 것이었죠. 그러자 어거지를 부리는 남자. 순간 후공의 표정이 일그러지고 송화가 남자에게 주먹을 날리는데 순식간에 남자를 제압하는 송화입니다. 객잔 바닥에 남자를 내동댕이 칩니다. 그리고는 가게 주인에게 돈을 주며 객잔을 나서는데 아까 맞았던 남자의 일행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 짓이냐고 묻는 남자의 말에 지체 없이 송화를 가리키는 후공. 그렇게 양 진영 간 싸움이 시작됩니다. 소란스러운 밖을 쳐다보는 공자 일행. 그 사람들 사이에서 범왕의 얼굴을 발견하는데요. 공자들은 후공에게 찾아와 인사를 하고 후공 역시 적당한 변명을 대며 인사를 나누죠. 병약하다는 천하서고의 대공자를 본 이들은 놀랍니다. 후공이 이러고 있는 동안 송화는 고생이네요. 아무튼 공자 일행에게 무래미의 정세를 듣는 후공. 자신을 좋게 평가해보자 따봉을 날립니다.
후공과 만난 공자들은 다시 밝게 변한 대공자의 모습에 반하게 되지요. 그렇게 다시 천하서고로 돌아온 후공. 악취를 잡았는데 땅속에서 무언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당장 그것을 가져오라고 소리칩니다. 사실 악취의 원인인 육각망은 이무기류의 영물이었는데요. 하지만 육각망의 악취는 매우 고약해서 그것을 섭취하기가 힘들다는 게 단점이었죠. 즉시 육각망을 물고 뜯는 후공. 그 역시 악취에 힘들어하지만 내공 증진을 위해 꾹 참고 먹습니다. 후공은 다른 영물 두 개도 찾아 먹으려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렇게 육각망을 섭취하고 웅기를 하는 후공입니다. 후공은 새로 생긴 두 아우들의 존재가 마음에 드는 모양이네요. 내공이 증진된 후공은 교릉을 실험해보려 하는데요. 뼈를 자유자재로 수축시키는 무공이죠. 타인에게 사용했을 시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때 대공자를 찾아온 호위대주. 그를 맞이한 후공은 이유를 묻고 그러더니 자신을 적극적으로 돕겠다고 하는 호위대주입니다. 뭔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채는데요. 호위대주는 이 상황을 위해 호위무사들을 이미 따로 모아놨었죠. 갑작스럽게 대공자를 공격하는 대주. 뒷배가 있을 거라는 짐작에 누구냐고 묻고 말을 듣지 않자 한바탕 하려고 일어납니다. 그리고 공격해오는 대주의 검을 전부 피해내는데요. 대주가 필사적으로 공격해보지만 먹혀들지 않고 대주는 이에 내공을 모으면서 기회를 엿보는데 내공을 사용한 공격마저 전부 무위로 돌아갑니다. 예상하지 못한 대공자의 몸놀림에 놀라는 대주. 그리고는 기다려줬던 방각이 지났다고 하는 후공인데요. 대주의 몸에 내공으로 점혈을 가하는데 교릉을 사용해 대주의 몸을 찌그러뜨렸던 것이죠. 천하제일인의 모습이 잠깐 보이는 후공입니다. 이제는 고깃덩이가 된 대주를 보고 놀라는 아우들. 대주는 늦어버린 사과를 후공에게 전하지만 어림도 없죠. 대주의 입에서 나온 뒷배는 바로 총관. 그리고 가문의 여러 사람이 가담되어 있었고 후공은 즉시 총관을 잡아들이려 하는데 빠르게 수뇌부인 총관을 잡을 계획을 세웁니다. 호위대가 모여있는 연무장, 갑자기 무언가 떨어지고 그것은 핏덩이가 된 대주였죠. 그때 그들 앞으로 나서는 후공과 범인, 가담한 자들의 표정이 일그러지는데요. 총관에게 가담한 자들은 쉽게 제압했습니다. 총관은 그새 천하서고의 재산을 반이나 빼돌렸네요. 그때 대공자 앞으로 와 무릎을 꿇는 한 사람, 그는 호위대인 종무극이었죠. 그의 가족을 인질로 협박하는 후공, 종무극에게 총관을 잡아오라고 합니다. 그날 밤 한적한 연못의 정자, 총관에게 대공자가 죽었다고 전하는 종무극. 총관은 그 소식을 듣고는 씩 웃어 보이고 종무극은 자신의 몫을 챙긴다는 명분에 총관을 유인합니다. 그렇게 대공자의 방으로 들어가는 총관인데 그런 총관을 맞이하는 것은 죽었다던 대공자? 총관은 죽도록 얻어맞고 매달리게 됩니다. 마도나 농림에 버금가는 죄인 대우를 보여주는 후공. 그리고 총관에게 사건의 전모를 물어봅니다. 총관의 뒷배에는 흑단이라는 조직이 있었죠.
흑단은 서문세가와 청월문이 비밀리에 결성한 조직이라는 걸 들었습니다. 그들은 천하세고를 멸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죠. 이 계획을 들은 후공은 증거를 찾으라 명했지만 종무극이 총관의 집을 다녀와 후공에게 말하는데 이미 집은 어지럽혀 있었고 증표는 사라졌다고 합니다. 후공은 호위들을 시켜 세간에 소문이 퍼지게 했고 이내 청월문의 장문인인 천하서고를 찾아오게 되는데요. 진법으로 가려져 있는 천하서고의 입구를 찾는 두 사람, 바로 청월문의 장문인 반광과 그의 딸이었죠. 그들이 근처에 도착한 것을 눈치챈 후공은 전음을 하고 그제서야 숨겨져 있던 서고의 정문이 나타나게 됩니다. 반광은 호탕하고 시원한 성격의 인물이었는데 이상한 웃음소리를 가지고 있네요. 웃긴 웃음소리를 보는 범천만 죽을 노릇입니다. 후공은 그를 보고 의심을 거두게 되죠. 아끼는 딸까지 데려왔다는 건 역시 결백의 증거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반광의 딸 반교인과 아우들의 대화에 끼는 후공. 반교인은 천하서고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었죠. 후공은 반교인에게 서문세가의 정보를 듣게 됩니다. 그렇게 청월문의 장문인과 그의 딸이 떠나가고 후공은 서문세가의 마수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가문의 설비를 더욱 철저하게 손보게 되고 총관에게로 향하는 후공. 총관에게 의미 없는 몇 개의 질문을 한 뒤 조심스럽게 무언가 일을 꾸미는데요. 그리고는 별일 없을 거라며 사라집니다. 그리고 다음날 호위가 다급하게 후공을 찾는데 바로 총관이 발작을 일으켰다는 것이었죠. 이는 전부 후공이 안배한 일이었는데요. 지난밤 후공은 이 모든 일을 위해 계획을 하죠. 교릉을 그간 이성까지 연습한 후공은 총관에게 후열법으로 교릉을 시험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서문세가를 향한 화살은 쏘아졌죠. 서문세가의 근거지인 안휘 북부, 천하서고에서 보낸 서신이 도착해 있는데요. 서문세가의 대공자는 기분이 좋아 보입니다. 천하서고가 받은 답장을 보고는 범천은 대노하고 후공은 씩 웃으면서 예상했다는 듯한 반응. 후공은 잠시 송화와 객잔에 들리는데요. 그런 이들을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개방의 거지들이었죠. 그때 이 개방의 거지들이 무언가를 보고 놀라는데 자명수를 써 안 보이는 자신들을 보고 웃는 대공자의 모습이었죠. 대공자를 쫓아온 개방의 거지들. 다짜고짜 와서 왜 쳐다보고 그냥 가냐고 시비를 걸죠. 이들의 정체를 이미 알고 있던 후공은 대충 변명을 하고 이에 거지는 언제 본 적이 있지 않냐고 묻습니다. 사실 후공의 환혼 이전 개방방주의 제자로서 그를 만난 적이 있었죠. 그때도 정신 못 차리고 시비를 거는 추운계 개방방주에게 두드려 맞은 기억이 있네요. 지금은 개방에서 입지가 좋은 인물이 되었죠. 후공은 개방과의 관계를 만들기 위해 술을 선물하고 그들과의 친분을 쌓는 데 성공합니다. 한편 서문세가로 향하는 후공. 대공자가 걱정되는 아우들은 발을 못 대고 그런 그들을 뒤로한 채 출발하는 후공입니다. 서문세가에서 만난 것은 이전에 만났던 공자 일행. 그러던 중 천하서고를 적대하는 한 인물. 후공에게 딴지를 걸며 시비를 거는데요. 바로 서문세가를 추종하는 오구문의 인물이었죠.
보기 좋게 그에게 한마디 날려주는 후공. 그렇게 서문세가의 후기지수들이 모인 연회가 시작되는데 각자 자신의 장기들을 자랑하는 후기지수들. 역시 무림의 후기지수들이라 화려한 장기들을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이때 나선 후공. 자신의 장기라며 얼굴 마사지를 보여준다는데 놀랍도록 깨끗하고 탱탱해진 피부를 보며 다들 놀라게 되고 다음 차례로 서문세가의 대공자를 지목하는 후공입니다. 서문세가의 대공자를 싸늘하게 쳐다보는 후공. 교릉에 은혜법을 심어 마사지를 시작하고 이를 받은 서문세가의 대공자는 좋아 죽네요. 그렇게 연회가 끝나고 후기지수들은 각자의 가문으로 돌아가는데 후공을 붙잡는 서문세가의 대공자. 후공은 지체하지 않고 총관을 보내주겠다 말하고 아무런 내막을 모르는 서문세가의 대공자는 웃고 맙니다. 그러면서 천하서고에게 의형제를 맺자는 어이없는 말을 하는데 무림 맹주이자 천하제일인 후공, 천하서고 대공자와 환혼되다. 천하서고 대공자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웹툰 이십팔을 참고해주세요. 이상 웹툰 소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